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은 해외선물 초보자분들도 나스닥 거래를 통해서 하루에 100만원 넘게 수익 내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추세 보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면, 화면에 보시면 빨간 띠가 이렇게 내려가는 그림이 시작되는 걸 볼 수 있는데, 빨간 띠가 내려가는 그림을 보여준다. 그러면 하락 추세로 보고 매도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매도하는 시점은 검정 색깔 선 위쪽에서 음봉이 보일 때 매도를 해주면 되고, 손절매는 20포인트를 설정해줍니다. 손절매를 이렇게 설정한 다음에 매도하고 나서 손절매가 되지 않고 하락을 하게 되면 수익을 낼 수밖에 없게 됩니다. 단타 수익은 40호 100만원 먼저 수익을 가져오면 되는데, 매도한 시점이 077이라고 할 때 40호를 빼주면은 40에서 좀 아래 37 여기까지 떨어지면은 단타 수익이 나오게 됩니다. 단타 수익을 100만원을 먼저 수익 실현해줍니다. 단타 100만원. 단타 수익을 이렇게 100만원 수익을 내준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추세 포지션 수익을 가져가면 됩니다. 추세 포지션은 단타를 청산하고 나서 파란 띠가 이렇게 내려가면 따라가 줍니다. 따라가다가 올라올 때 청산하면 되는데, 요 시점이 매도한 게 077 여기까지 내려갔으니까 977 넘어서 877까지 내려가진 않았고 180포인트가 내려갔죠. 그러면은 100포인트가 약 250만원 정도 되니까 180포인트는 450만원 정도 큰 추세가 나온 겁니다. 그럼 요렇게 단타 수익하고 추세 수익을 합쳐주면은 500만원이 넘는 수익이 되니까 상당히 괜찮은 수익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총수익 500만원 수익을 내는 방금 전에 설명드린 이 매매기법, 이 방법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제임스 차트가 필요한데, 이 차트는 제가 직접 프로그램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증권사에는 없어요. 이 차트를 내 컴퓨터에 설치해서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010-2758-3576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지금 남기시면 시스템 차트 설치하는 방법하고 매매 기법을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